저는 군입대를 앞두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입대 전에 너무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고민스럽습니다. 그 일의 시작은 분리수거 날이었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지정일에 분리수거를 합니다. 일주일 동안 모았다가 한꺼번에 버리는 방식이죠. 어느 날 같은 동에 사는 아줌마와 마주쳤습니다. 40대 중반의 돌싱인 아줌마였습니다. 제법 괜찮은 회사에 근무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성격도 좋고 얼굴도 예쁜 아줌마입니다. 회사를 다녀서 그런지 잘 꾸미고 다니는 편이었죠. 그래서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이는 아줌마입니다. 저희 엄마랑도 친한 편이라 저도 아는 얼굴이었죠. 아줌마의 분리수거 박스가 너무 많아 보이더군요. 위태로워 보이길래 제가 분리수거를 도와드렸습니다. 아줌마는 엄청 좋아하시면서 고마워하셨습니다. 그 일로 인해 아줌마와 많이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별것도 아닌데 저희 엄마에게도 칭찬을 많이 했더군요. 그 뒤로도 종종 마주치면 짐도 대신 들어주고 그랬습니다. 아줌마도 제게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쿠폰도 보내주셨죠. 나중에는 저를 조카나 아들처럼 편하게 대하시더군요. 집에 남자의 손길이 필요하면 제게 도움을 청하셨죠. 전등을 갈거나 소파를 옮기는 등의 부탁을 하셨죠. 그럴 때마다 엄청 고마워하시면서 용돈도 주셨습니다. 나중에는 가끔씩 아줌마네 집에서 저녁을 먹기도 하고 특별한 메뉴가 있을 때는 같이 반주도 한 잔씩 했습니다. 가끔씩은 밖에서 저녁을 얻어 먹기도 했습니다. 극장이나 레스토랑에 혼자 가야 할 때 저를 부르곤 했죠. 덕분에 저도 공짜로 영화도 보고 비싼 레스토랑도 가보았죠. 그때까지도 아줌마를 여자로 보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줌마는 제게 그냥 밥 잘 사주는 아줌마였습니다. 돈 많은 아줌마라 신기한 체험도 많이 해보았죠. 엄마와도 친한 사이라 그냥 친한 이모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줌마가 또 도움을 청했습니다. 컴퓨터가 고장이 났는데 좀 봐줄 수 있냐고 했습니다. 치킨 한 마리로 합의 보고 아줌마 집으로 갔습니다. 컴퓨터는 관리를 안 해서 먼지가 많아 보였습니다. 단순히 케이블들을 뽑았다가 다시 연결을 해봤습니다. 그런 간단한 조치만으로 컴퓨터가 고쳐졌지요. 아줌마는 컴퓨터도 잘 고친다며 칭찬을 쏟아내셨습니다. 그러고 있는 동안 주문했던 치킨이 배달 왔습니다. 치킨을 차리고 아줌마가 캔맥주도 꺼내오시더군요. 우리는 치맥을 즐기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줌마는 집에 남자가 있으니 든든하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능력도 있으니 남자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다더군요. 하지만 혼자 살아보니 남자의 손이 절실하다시더군요. 그래도 저 덕분에 아쉬움을 많이 덜었다고 했습니다. 자꾸만 저를 부려먹어서 미안하다시더군요. 그러면서 남자친구라도 만들어야겠다고 말하더군요. 그럼 제가 남자친구라 생각하시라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다른 의도는 없었습니다.
제 이야기에 아줌마도 키득거리며 웃었습니다. 사실은 가끔씩 제가 남자친구 같았다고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막 부끄러워하시며 얼굴이 붉어지셨죠. 그런데 그 순간 기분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내가 아줌마의 남자친구라는 상상을 하게 되었죠. 짧은 순간 아줌마와 연인이 되는 상상을 했지요. 저는 혼자서 괜히 당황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가볍게 받아치면 될 일이었는데 타이밍을 놓쳐서 분위기가 이상해진 것이죠. 아줌마도 민망하신지 슬쩍 시선을 돌리시더군요. 저는 어색함을 풀고자 농담을 던졌습니다. 정말로 남자친구 하냐고 물었죠. 아줌마도 얼굴이 살짝 붉어진 채 피식 웃더군요. 그러면서 그러자고 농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음 순간 제가 너무 나가버린 것이었죠. 약간 느끼한 목소리로 사귀어보자고 했죠. 그러면서 아줌마의 손을 잡았습니다. 물론 손을 잡는 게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바깥에서 만날 때 팔짱도 끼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손 잡는 건 아무렇지 않을 줄 알았죠. 그런데 분위기 때문인지 엄청 떨리더군요. 손이 닿자 어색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아줌마도 손을 빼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눈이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순간 눈빛이 통한다는 기분이었습니다. 왠지 그 순간에는 아줌마가 이성으로 느껴졌죠. 그리고 우리는 정신없이 서로를 끌어당겼습니다. 별다른 예고 없이 서로 키스를 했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운 상황이었지요. 돌이켜보면 아줌마도 적극적이었습니다. 불과 몇 분 전까지 아줌마는 편한 이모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아줌마가 여자로 느껴지기 시작한 것이었죠. 그리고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우리는 정신없이 서로를 원했습니다. 그렇게 아줌마의 침실에서 사랑을 나누었죠. 그 순간에는 그 행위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아줌마가 더 적극적이었죠. 우리는 지칠 대로 지쳐 침대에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숨을 고르면서 정신이 돌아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벌인 흔적들이 보였습니다. 이모 같던 아줌마의 몸에도 흔적들이 보였죠. 그제야 저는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줌마도 정신을 차린 듯 조심스럽게 옷을 입었습니다. 우리는 서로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지요. 아줌마가 먼저 자기가 실수한 것 같다고 하시더군요. 전화기를 보니 부재중 전화가 몇 통 왔었습니다. 시간이 이미 12시가 넘은 상태였습니다. 부모님의 연락이었죠. 갑자기 아들이 사라졌으니 걱정을 할 수밖에요. 그래서 친구랑 잠깐 만나고 온다고 둘러댔습니다. 그러는 동안 아줌마는 욕실로 들어가셨습니다. 저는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뭔가 큰 잘못을 저지른 기분이었죠. 선뜻 아줌마에게 연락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며칠 뒤 아줌마랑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습니다. 사실 엄청 어색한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제가 용기를 내서 큰 소리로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자 아줌마가 피식 웃었습니다. 그제야 우리는 서로 안부 인사를 나눴습니다. 우리는 다시 평소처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물론 그날의 일은 언급하지 않았죠. 하지만 아줌마를 대하는 마음이 예전 같지 않더군요. 나와 사랑을 나누던 모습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이전과 달리 가슴이 두근거리더군요. 다시 아줌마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결국 아무 말 못하게 아줌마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줌마를 보내고 나니 너무 아쉬운 마음이 들더군요. 어떻게든 아줌마를 다시 만나고 싶었습니다. 한참 동안 고민을 하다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유치하게도 치킨이 먹고 싶다고 말을 했죠. 다행히 아줌마가 집으로 오라고 하시더군요. 사실 치킨에는 아무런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저 아줌마랑 함께 있고 싶었을 뿐이었죠. 집에서 깨끗하게 샤워부터 했습니다. 그리고 옷도 챙겨 입으며 신경을 쓰게 되었죠. 그냥 치킨을 먹을 뿐인데 마음이 들떠 있었습니다. 들뜬 마음으로 아줌마의 집으로 갔습니다. 문이 열리고 아줌마를 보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 아줌마가 너무 예쁘게 보였습니다. 치킨은 이미 주문을 해놓으셨더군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치킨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아줌마가 먼저 어색하게 말을 꺼내시더군요. 다시 예전처럼 지내자고 하시더군요. 그 말에 괜히 서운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줌마를 좋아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아줌마가 곤란한 표정을 지었지만 싫다고 하지는 않으셔서 용기를 냈습니다. 제가 먼저 아줌마를 안아버렸죠. 그날 너무 좋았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아줌마가 부끄러워했지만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이번에는 서로 눈을 똑바로 보면서 사랑을 나눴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하며 정성껏 그녀를 대했지요. 마치 정말로 내 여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 뒤로 우리는 정말 연인처럼 지냈습니다. 아줌마 집에서는 부부처럼 사랑을 나눴지요. 주말이면 함께 여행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저는 한창 호르몬이 폭발할 시기였습니다. 밤마다 아줌마를 잠 못 자게 만들기도 했지요. 그때는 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함께 있을 때 아줌마는 애교도 부리곤 했습니다. 저는 마치 아줌마의 남편처럼 굴었지요. 저는 아줌마의 이름을 부르며 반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줌마는 웃으면서 저를 서방님이라 불렀습니다. 그때는 뒷일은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만족감을 즐겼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상황은 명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아줌마도 그런 욕심은 안 부리신다고 하셨죠. 제게 여자친구 생기면 그만하자고 하시더군요. 저는 알았다고 말은 했지만 실감은 나지 않았습니다. 아줌마랑 평생 이렇게 즐기며 살 수 있을 것 같았죠. 너무 막연하게 지금의 상황만을 즐겼던 것이었습니다. 아줌마는 피임기구는 철저히 챙겼습니다. 항상 아줌마의 집과 핸드백에 피임기구가 있었습니다. 처음 몇 번을 제외하면 대부분 피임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저는 군대를 가기 위해 휴학을 했습니다. 휴학 시기를 맞추기 위해 자원입대를 선택했습니다. 입대 날짜가 3개월가량 남았었습니다. 휴학을 하니 기분이 많이 우울했습니다. 이제 곧 군대를 간다 생각하니 마음이 무거웠지요. 군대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줌마랑도 그런 불안감을 이야기했습니다. 아줌마가 걱정하지 말라면서 저를 달래주었습니다. 가끔 아줌마가 면회를 오시겠다고 했습니다. 정말로 남자친구 군대 보내는 것 같다며 수줍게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런 아줌마의 말들이 많이 위로가 되더군요. 아줌마가 입대 전에 잠깐 여행을 가자고 하시더군요. 저도 그렇게 두려움을 떨치면 좋겠다 싶었죠. 부모님께는 친구들과 입대 전 여행을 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아줌마의 차를 타고 동해로 향했습니다. 해변을 산책하기도 했고 조용히 바다를 보기도 했지요. 그리고 호텔에서는 육체적 욕구를 풀기 바빴습니다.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갔던 터라 아줌마는 적극적으로 자신을 내어주셨죠. 저는 그런 아줌마에게 더욱 흥분이 되었습니다. 아줌마는 밤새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나중에는 피임기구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지요. 그 정도로 우리는 행위에 미쳐 있었습니다. 군대에 대한 불안감을 그렇게 지웠습니다. 아줌마의 존재가 너무 고맙게 느껴졌지요. 덕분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줌마는 문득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피임을 하지 않은 사실을 깨달은 것이었습니다. 그나마 위험한 날은 아닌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런 아줌마가 고맙기도 했고 사랑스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아줌마를 꼭 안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아줌마는 피식 웃으며 제 기분을 물었습니다. 저는 여자친구 덕분에 좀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얼굴이 붉어지며 쑥스러워하는 그녀가 귀엽게 보였습니다. 여행을 다녀온 뒤에는 친구들을 만나러 다녔습니다. 입대 전에 친구들과도 실컷 놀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아줌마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영장이 나왔고 입대 날짜가 가까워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줌마의 표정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제가 군대를 가는 게 서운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줌마는 말수도 줄었고 사랑을 나눌 때도 평소보다 소극적이었습니다. 저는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저랑 헤어지게 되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피임기구 없이 그냥 하자고 하시더군요. 저는 기꺼이 아줌마가 하자는 대로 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눈치가 완전히 없지는 않았습니다. 사랑을 나눈 뒤 아줌마를 안아주면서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서랍에서 뭔가를 가져왔습니다. 두 줄이 선명한 임신진단기였습니다. 그제야 아줌마가 임신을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순간 멘붕이 왔습니다. 아줌마랑 함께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임신이나 결혼은 생각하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저 아줌마와 연애를 즐길 뿐이었죠.
피임은 아줌마가 관리하는 일일 뿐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눈앞에서 임신이 현실이 되었죠. 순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군요. 놀란 제가 다시 아줌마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고 말이죠. 그러자 아줌마가 한숨을 다시 내쉬었습니다. 아줌마는 저를 빤히 바라보았습니다. 제게 자기와 아기를 책임질 거냐고 하셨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동안 욕구만 풀었을 뿐이었습니다. 책임이라는 것은 생각도 해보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지요. 아줌마는 농담이라며 자기가 어떻게 해보신다 하셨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리고 입대하기 일주일 전에 아줌마를 만났습니다. 아줌마는 병원을 다녀왔다고 하시며 아무런 걱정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왜 그렇게 눈물이 쏟아지는지 모르겠더군요. 저는 정말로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아줌마는 괜찮다고 너무 걱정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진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다시 농담을 던졌습니다. 제 이름이 아닌 아기 아빠라고 저를 놀리셨습니다. 아줌마를 덮쳐놓고 군대로 도망가냐고 놀리시더군요. 아줌마의 장난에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아기와 아줌마에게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죄책감과 후회였습니다. 아줌마는 면회는 언제 가면 되냐고 물으셨습니다. 군대 가면 욕구도 엄청 쌓일 테니 자기에게 풀라고 했습니다. 마치 여자친구가 된 것처럼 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줌마가 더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행위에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낀 것이었죠. 이대로 관계를 계속할 수 있을지 의문이었습니다. 책임감이 너무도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이제 와서 아줌마와의 관계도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차마 그런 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줌마는 부담 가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여자친구가 생길 때까지만이라고 하셨죠. 하지만 무거운 책임감을 떨쳐버릴 수 없었습니다. 아줌마와 정식으로 교제를 할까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서로에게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군대에 있는 동안 생각을 많이 해봐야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